그러니까 약간 나는 야스는 되는데 키스는 안 되는 얼굴이 존재해. 너희들은 어때요? 이거를 이렇게? 아, 얘들아, 나 진짜 너무 충격적인 꿈을 꿨어. 오늘 진짜 너무 충격적인 꿈을 꿔서 지금 기분이 되게 이상하거든요? 이거는 근데 꿈이니까 얘기해도 되겠지? 무슨 꿈을 꿨냐면 threesome을 하는 꿈을 꿨어요. <laughs> 무려 시청자들로 threesome을 하는 꿈을 꿨어. 개쓰레기야. 나. 뭐야, 나도 끼워줘요. 야, 내가 옛날에 네 모습을 형상화해서 꿈 꿨다고 했던 거 기억나냐? 야, 꿈에서 네가 나왔어. <laughs> 요즘 욕구 불만이에요. 시청자인 줄은 어떻게 알았어요? 내가 모여라 했었어. 나였냐? 아니, 이번엔 너는 아니었어. 너 방송 오랜만에 왔잖아, 이 새끼야. 어딜 내 꿈에 끼어들려고. 껴줘요. <laughs> 껴줘요를 해버린다고? 쉽지 않네? 실물 사진 본 건 너밖에 없다고? 아, 짰네. 님 아님. <laughs> 그리고 실물 사진을 몸통을 본 거지 얼굴을 본 게 아니잖아? 스트리머랑 으쌰으쌰 3P를 할 수 있다니. <laughs> 현실 팬미팅이네. 누가 팬미팅을 그따위로 해요? threesome 팬미팅이라 진짜 듣도 보도 못했어. 근데 나는 생긴 거는 너무 못생기지만 않으면 됐다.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키스할 정도만 되면은 상관없다. 근데 키스도 못할 정도면은 아, 얼굴 쳐다보기 힘들다는 얘기거든요. 그거? <laughs> 그러니까 약간 나는 야스는 되는데 키스는 안 되는 얼굴이 존재해. 너희들은 어때요?
일단 여자를 만날 수 있냐고부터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
아니 뭐 못 만나봐도 생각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머리에 빵봉투 씌우고 야스하면 되나?
빵봉투? 아니 뭐 그냥 얼굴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야스를 할 게 아닐 거 아니야. 물론 쳐다보면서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냥 뭐, 아니 뭐 생각은 해볼 수 있잖아? 원래 안 한 사람들이 더 판타지가 많은 법이야. 야, 도구를 써. 도구랑 사람은 다르지 않을까? 그게 같으면은 괜히 그런 업소가 존재하진 않지 않을 거 아니야. 아, 가면. 아, 근데 그거 너무 인위적이다, 야. 도구가 더 기분 좋다고? 아, 진짜? 신기하네. 어.
이상하다. 방송 두 번째 왔는데 첫 방송 이미지가 깨지고 있어요.
제가 미안해요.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미안해요.
상쾌한 개미털기.
개미 털기가 아니고요. 개미 뽑아먹기입니다. 달라요. 개미를 뽑아먹어야지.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나 진짜 욕구불만인가 봐. 어떡해. 아무튼 슬슬 30분이나 떠들었어. 오늘 할 걸 합시다. 아.